지짱 지짱 백지짱. 네, 안녕하세요. 백지짱입니다. 오늘은 2학년 마지막 시험 전과 시험 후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이제 마지막 시험이 끝나서 너무 후련해요. 바로 영상 보시죠.
보시죠. 예예예. 예.
저희는 랩 녹음을 운동장에서 마쳤습니다.
네. 네. 제가 랩을 했습니다, 여러분.
운동장에서 하니까 목소리가 그렇게 울리지도 않고 좋았어요.
네. 근데 좀 현타가 오네요.
네.
네.
여러분, 백지짱 구독자 1000명이 넘었어요! 구독자 1000명이라니 너무 감격스럽고 백지짱 구독자가 1000명이에요. 세상 사람들. 여러분, 백지짱 구독자 1000명이 넘었는데 저 너무 감격스럽고요. 지짱하다가 편집할 때쯤 내 목소리를 듣겠지. 이 부분 잘라내지 말고 알겠지? 나 너무 행복해.
제가 구독자 수가 1000명이 되었는데요. 일단 저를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짱짱짱.
진짜 딱 1000명을 봤을 때 이 1000이라는 숫자가 다른 사람한테는 작아 보일지 몰라도 저한테는 정말 큰 숫자거든요. 이 구독자 한 명 한 분이 저한테는 다 소중하고 다 정말 너무 감사한 존재인데요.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계속 꾸준히 편집을 하고 올릴 수 있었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지짱씨.
저희 담임 선생님께서 빼빼로 데이라고 빼빼로 사주셨어요. 하나, 둘, 셋. 와! 짜잔. 양말 선물해 주셨어요. 하나, 둘, 셋. 와! 이거 주셨어요.
학교 마치고.
감사해요.
나 이제 출연하는 거야?
네. 오늘의 급식.
귀여워.
와. <laughs> 내가 어제 다 챙겼다고.
아, 지짱이가 준 고구미.
모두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지짱입니다.
오늘은 모의고사 끝나고 불닭 먹어요. 사실 이거 끝나고 집 가고 싶었는데 얘 때문에 지금 못 가고 있어요.
저 자랑할 거 있어요, 선생님.
해주세요.
뭐냐면 역대상 최초 74점을 맞았어요, 제가 영어를.
최초. 야, 근데 난 진짜 와, 너무 대단해. 요구르트는 이렇게 먹어야 돼.
그걸 이렇게 먹어? 두 개, 시작.
진짜
아, 진짜 진심이야.
세 개는 가능할 것 같아.
아니야, 진짜. 지금 저희 교실에 2명 저희밖에 없어요.
맞아요.
까르보가 2+1이었거든요.
네.
근데 지짱이가 하나 줬어요, 저. 그래서 전 2개 먹었습니다.
것 같아. 아, 야, 근데 여러분 이거 16,900원에 사실 거예요? 저 같으면 안 사요.
저도요.
<laughs> 야, 진짜.
진짜 안 사요.
야, 너 같아도 살 거야? 야, 어떻게, 야, 그립톡 16,900원에 사.
너네 어머니가 안 혼내셨어?
그러니까, 야, 나 같으면 맴매 떼찌 했겠다. 야.
당연히 혼났죠.
아니, 나 빨리 자랑해.
딴 거 찍어.
아니, 비싼 거 치고라고 하면 어떡해.
짜잔.
짜잔.
짜루 중짜롱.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이에요.
그러니까, 야, 근데 어떻게 자세가 이럴 수가 있어?
그니까 짱 귀엽지?
이거예요. 이거는 노트북으로 찍고 있습니다.
눈에 뭐 났어요.
그러니까요.
보자.
저장부터 해, 저장부터 해.
잘 됐지 않아?
완전 세 명이 아이돌.
독서실 가는 중. 하나, 둘, 셋. 와! 오늘은 시험 1일차인데요. 오늘 담임쌤께서
핸드크림을 주셨어요.
맞아요.
여러분, 시험이 끝났어요.
여러분, 제 거. 이거 진짜 길어요.
계란.
네, 안녕하세요. 백지짱입니다. 오늘은 나은이 가게에서 호떡 믹스를 한번 해먹을 건데요.
네.
골고루 해줍니다. 네, 이거 야, 근데 이거 그거 해야 되지 않냐?
됐습니다.
원래 식용유 여기 살짝 바르고 해야 되지 않냐?
아, 그건 나중에 이거 하고.
아, 맞아. 많이 <laughs> 몇 년차세요?
<laughs> 저 태어날 때부터 호떡만 먹었어요.
호떡 몇 년차? 여기 GM 수제 도시락.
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와, 와 진짜 여러분 많이 오세요.
진짜. 제가 진짜 인정합니다.
아, 형 아니야. 후라이팬 좀 늦게 달궈야 해.
아, 진짜?
왜냐하면 얘는 되게 낮은 온도에서도 잘 익어가지고.
아.
와, 나 진짜 전문가. <laughs> 아니, 내가 말하고는 어이가 없어.
그러니까 내가 감탄하고 있어 지금. 손에 식용유 발라주시고요.
네. 그 동그라미를 반으로 잘라요.
이렇게 8등분을 해주고 여기 있는 잼 믹스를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거 할 때 여러분 가쪽을 얇게 해야 해요. 왜냐면은 이렇게 뭉치면 중간이 두꺼워지기 때문에 이렇게 가쪽을 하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여러분 또 이걸 할 때 팁이 있어요. 양을 잘 나누려면 이렇게 평평하게 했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반으로 나눠요. <laughs> 반을 나눠요. 8조각이니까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반을 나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만 있습니다. 물론 정확하진 않지만 대충 이렇게 하면 양이 좀 어느 정도 맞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색감 너무 예뻐.
<laughs> 진짜 웃기다 우리. 이렇게 해서 뭉쳐주면은
한 개 완성.
한 개 완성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걸 좀 이렇게 묻혀야 돼요.
네.
잘했네, 엄청.
아, 진짜 맛있다. 호떡님한테. 냄새가 너무 좋아요.
저희는 바나나 호떡을 먹을 예정입니다. 근데 저
말해.
새우튀김 못 씹어서 야채 맛밖에 안 날 거예요. 여러분, 괴물을 봤어요. <laughs>
야, 진짜 푸짐하고 진짜 다른 도시락보다 진짜 너무 풍성하고 너무 맛있어요, 진짜.
진짠치. 와, 이렇게 극찬을 해주시다니. 와, 너무 행복해.
진짜 너무 행복해요.
맞아요. 바나나가 신의 한 수. 약간 바나나가 있어서 꿀이 없는 부분도.
응, 펴주세요. <laughs>
아, 진짜. 진짜 우리 진짜 나중에 호떡 너무 아파서 진짜.
그러니까 나 싹
나도. 너무 맛있어.
네, 구독과 좋아요. 백지짱 만들어놨다.